자, 오늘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인데 목사님 좀 나오세요. 목사님 좀 나오세요. 네. 이게 무슨 그 계획된 일이 전혀 아니에요, 목사님.
예, 그래서 떨립니다.
<laughs> 전혀 아니고, 목사님 저기 그 사모님이 한 이십 년간 이렇게 아프셨잖아요. 그 사모님 병명이 뭐였죠, 목사님?
어, 그 Addison's disease라고요. 어, 그, 그 정, 그 에디슨이 아니고 에디슨, 그 닥터 에디슨이라고 그 영국 의사인데 이분이 발견한 병명입니다. 어, 이게 아주 희귀한 병이죠. 근데 이게 병이 뭐냐면 그 호르몬 문제인데 우리 아내가 두 번 수술을 받을 때 몸에 좀 이렇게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이 머리에 있는 이 마스터 호르몬, 예, 이게 모든 걸 주장하는데 이 호르몬이 그 adrenal, 그러니까 신장에 달려있는 adrenal gland의 호르몬을 바이러스는 착각하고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이 호르몬이 망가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특징은, 이 병의 특징은 그냥 단번에 다운되는 게 아니고 아주 서서히 혈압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몸무게가 빠지고 그래서 마지막에 완전히 이제 다운이 되면 그 병인 줄 이제 의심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래 이렇게 아플 수밖에 없었고 또 미국의 그 보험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해서 치, 진단을 받았어야 되는데 입원할 그런 형편이 못 됐고 그래서 그냥 끙끙 앓기만 했습니다. 네.
그 제가 아마 사모님하고 제 탈봇 후배이긴 하지만 한, 한 과목 정도를 같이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제 느낌은 사모님은 상당히 안정된 집안 출신이고 그 어려움이 없으시고 그렇게 자랐는데 그 고통을 겪고, 목사님도 별로 그렇게 막 고난을 겪은 그런 가정 출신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나름대로, 나름대로 이렇게 안정된 집안, 두 분 다 집안 출신인데 그런 진짜 어려움들이 왔고 목회를 하면서 그 어려움들을 통하여 안정된 분들이 고난을 겪으면서 뭘 느끼셨어요, 목사님? 사모님도 뭘 느끼셨어요? 네.
어, 사람은 고난이 아니, 아니면 안 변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어,
명언이에요, 명언. 네.
아, 진짜 사람은, 사람은 어려움을 통해서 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보다도 사실 우리 아내는 정말 좋은 집안이었죠. 우리 장인어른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한국에서 비행기를 가장 많이 타신 분 중에 한 명이세요. 그래서 뭐 걱정 없이 살았고 이제 칠십 년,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어, 미국에 이민을 갔는데 가자마자 뭐 아버님이 다 해놓으셔서 예, 그냥 편안하게 살았고 또 삼남 이녀 중에 유일하게 예수를 믿게 됐고 네, 또 신학교까지 갔고, 그러니까 뭐 워낙 착한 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신학교 가는 딸을 보면 뭐 부모님들이 뭐라 그러진 않았죠. 근데 이제 선교사 지망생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니까 이분들이 점잖은 분들이라 반대는 안 하셨지만 예, 불편하셨겠다. 근데 몸이 결혼 생활 하면서 몸이 더 좋아, 뭐 너무 나빠지니까 예, 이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죠. 예. 그러나 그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만 바꿔주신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현장에 있는 이제 우리들을 보면서 우리 장인 장모님께서 야, 너희들 대단하다. 처음엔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너희가 믿는 하나님 대단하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너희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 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아,
어.
진짜 명언이네. 고난이 아니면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너희가 대단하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대단하다. 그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다. 할렐루야. 예? 자, 목사님, 오늘 이 강단에 젊은이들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젊은이들에게 뭘 좀 얘기해 주고 싶어요, 목사님 평소에.
예, 우리 딸, 우리 딸이 스물네 살인데 혹시 그 <laughs>
목사님 대학원 많이 했는데. 예. 그러니까 만, 만 스물넷이죠. 만,
네, 아, 마, 아니, 한국 나이로 스물넷입니다.
한국 스물넷, 오케이, 예.
네, 이제 스물, 요번 팔월 십구일에 이제 스물다섯이 되죠.
스물다섯.
네.
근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빨리 공부를 해가지고 변호사가 됐어?
어, 그냥 뭐 빨리빨리 했어요. <laughs>
그럼 대학을 갔다가 한 스물한 한두 살에 졸업했다는 건데.
네, 스물한 살에 졸업하고, 네, 됐죠. 예.
어, 천재네.
아예 뭐 그렇지 않습니다.
어,
<laughs> 청년들을 보면서 지금 한 가지 저는 늘 이런 생각은 있었어요. 뭐냐면, 어, 저는 사실 이천일 년도에 처음으로 한국에 나오게 돼, 이민 간 횟수는 이제 이민 간 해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요. 이천일 년도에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년 오게 됐습니다.
어.
근데 매년 오면서 느끼는 게, 어, 우리 청년들이 좀 고상한 신앙보다는 좀 골수 신앙을 가지면 좋겠다. 네.
아,
세련된 신앙보다는 좀 진짜 신앙, 좀 투박하고 좀 촌스러워도 예, 그런 신앙을 가지면 좋겠다.
야성. 어. 그거 내가 맨날 강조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계속하세요. 계속.
<laughs> 예, 아니, 제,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계속하세요.
결국은 어, 진짜가 변화시키거든요. 예, 아무리, 아무리 세련되고 그래도 뭐 예수님 화장시키고 예수님 분장시키고 그 예수님을 가지고는 세상을 바꿀 수 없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예수님의 그 참된 모습은 그야말로 너무도 보기 끔찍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세련되게 믿는다, 고상하게 믿는다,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과 안 어울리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진짜가 되자, 투박하자, 촌스럽지만 좀 짝퉁 예수가 아니라 진짜 예수를 좀 믿고 살자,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clears throat> 예배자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예배자에 말씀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성도들 일반적인 성도 입장에서 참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뭐 중요한 걸 할까? 참 예배자에 대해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어, 참 예배자 대상인 것 같은데요.
대상. 아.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실 분이잖아요.
예.
근데 그 하나님을 내 나름대로 이해하는 하나님으로 예배하면 결국은 우상인 거죠.
음.
근데 마땅히 믿어야 될 그 정말 그 하나님, 그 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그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런 생활 속에서의 날마다 예배가 있으면 주일의 예배가 폭발하는 거죠.
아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예배하면서 요한계시록을 보다가 좀 깜짝 놀란 게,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요한을, 요한에게 네 번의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그 열려진 하늘문을 통해서 요한의 상황을 보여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첫 번째 하늘문이 열렸을 때 제가 기대하는 우리의 예배 대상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 정말 말끔히 아주 상처가 없으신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예배, 그 사 장 오 장의 천국의 예배를 보니까 일찍 죽임을 당한 예수라고 돼 있더라고요.
죽임 당하신.
예, 정말 상처의 흔적을 그대로 지니고 오신 예수님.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아, 그런데 그분을 예배하면 내 상처를 가지고 나와 치유받을 수 있고, 그분을 예배하면 그분의 십자가의 가치가 내 가치가 될 수도 있겠구나. 결국은 지케이 빌인가 누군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We become what we worship. 우리는 결국 우리가 예배하는 그 대상대로 변해간다 라는 말처럼 정말 우리의 예배 대상을 분명한 성경에 나오는 그분으로 붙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거기에서 이제 우리의 자세도 나오고 또 우리의 또 이런 공동체, 또 우리의 뭐 시간과 공간에 이렇게 좀 함께 드려지는 이것들도 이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아멘. 어, <clears throat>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 삼십 분이 다 됐으니까 뭐 길게는 못 하겠는데, 목사님 저도 제가 목회를 쭉 보면 목회 일 기, 이 기, 삼 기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일 기, 삼 기 쭉 있는데, 목사님도 이제 선교 쭉 하시는 가운데 목사님 서, 처음에 선교하면 일 기를 할까, 일 기, 이 기는 이 기, 삼 기, 삼 기 쭉 지나온 시간을 보면서 목사님의 어떤 선교의 여정 가운데 그 선교 각 시기마다 목사님이 좀 그 생각되었던 것, 또, 어, 또 목사님이 또 이렇게, 어, 깨달았던 것, 또 뭐 이렇게 선교의 각 기수, 뭐 기수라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런 변천을 통해 목사님이 어떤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느끼신 것, 이런 게 있습니까?
처음에 선교를 갔을 때는 그냥 어, 선교사로 가서 하나님 나에게 주어주신, 주어, 아, 허락해 주신 일만 하겠다고 갔습니다. 어, 근데 가서 보니까 선교사님들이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
음,
예, 뭐 자녀 교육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또 재정의 문제라든지 또 선교사들 간에 좀 예, 같은 선교지를 놓고 이렇게 이해관계도 또 이렇게 막 얽혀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선교사님들을 돕는 게 에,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가 아닐까. 근데 그건 흔적이 남지 않더라고요.
음,
에, 그런데도 이제 하나님 맡겨주신 일이라 그걸 하는 가운데 어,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됐어요.
음,
예, 그렇게 쭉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에, 이렇게 뭐 제 나이도 이제 있고 언젠가는 은퇴를 해야 될 텐데 모든 지역을 다 감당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는 뭘까 생각해 보니까 분쟁 지역에서의 화목의 사역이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분쟁 지역을 이렇게 좀 생각해 보게 됐죠. 그래서 북한, 이제 다음 주에 제가 팔레스타인 신학교에 가서 신학교 강의를 하는데 팔레스타인이라든지 아니면 티베트, 예, 베트남 이런 분쟁 지역에 좀 포커스를 두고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히 그 화목의 메시지를 같이 나누는 공동체를 해야 되겠다 해서 예, 그런 화목의 공동체를 이렇게 시작을 한 거죠.
음, 아멘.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는 미국에 있는 이세들이 선교를 안 나갑니다. 예, 이게 놀라운 일인데 이제 사, 뭐 사실 선교는 삼 차 산업 아닙니까, 목사님?
아,
일 차 산업이 잘 돼야 삼 차 산업이 이루어지는데 그 얘기는 이제 교육부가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다시 그 얘기를 정확해 주세요. 선교가 삼 차 산업인데 일 차 산업이 추구가 잘 안 돼요. 그걸 설명해 주세요. 못 알아들어요.
그 이제 제자 훈련이 잘 되면 그 열매로 선교가 저절로 되는데 제자 훈련이 안 된 분들을 선교사로 내보내면 이제 인간적인 욕심을 가지고 내 욕구 채우려고 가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내일 하려고 가더라고요.
아, 아,
내 선교하려고 가고 그러면서 선교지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미주에 있는 이 세들이 왜 선교를 안 나갈까 보니까 아, 교육부서부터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미국에서 요즘에 저는 오랫동안 영어 설교를 안 했는데 이제는 미국에서 어떤 교육부나 이 세 목회에서 영어 설교 해달라 그러면 지금 갑니다.
아,
왜냐하면 이 세들이 결국 선교의 자원인데 특별히 그 multicultural multi-language, 그러니까 다문 선교지 자체, 어, 분쟁 지역 자체가 이게 다문화권이잖아요.
아, 음,
근데 미주에서 자라는 이 세들이 그런 거에 익숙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분들을 좀 잘 훈련시키고 콜링하고 멘토링해서 그분들을 내보내는 그 일을 마지막 마지막 삼 기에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목사님 마지막으로 음.
<laughs> 조금 전에 그게 마지막 아니었나?
그냥 아니, 아니.
<laughs>
우리는 항상 끝이 길어요. <laughs>
네.
마지막이 뭐냐면 목사 은혜 게시판에 한번 들어보셨죠?
네.
보셨, 좀 보셨습니까?
네, 지금 봤습니다.
예, 좀 보시고 또 사랑의교회 이렇게 오셔서 목사님 나름대로 소감 한마디 하고 마치죠. 예.
아, 뭐 저는
이런, 이런 질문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네.
어, 사실 이틀 동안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어, 저는 죽을 맛이었습니다, 사실.
<laughs>
왜냐면 이렇게 많은 성도들 앞에서 좀 설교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참 부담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왜 오 목사님이 나를 불러주셔서 나를 이렇게 <laughs> 힘들게 하나.
Praise the Lord.
<laughs> 이틀 동안 정말 그, 어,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깊이 집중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가 컸습니다.
아멘.
그 가운데 어, 저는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예, 예, 저 뒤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는 순간에 정말 이렇게 전율이 느껴지는 감동이 있었어요. 아, 이거는 어, 그냥 많이 모였기 때문이 아니고 이 안에 예배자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임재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예배를 보고 가고 예배를 경험하고 간 이게 너무 감사하고요. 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사실 다니엘의 상황도 그렇고 요한의 상황도 뭐 도무지 이 상황을 해석해낼 수가 없잖아요. 이 세상의 정치, 경제, 논, 뭐 문화의 어떤 논리로는 해석이 안 되는 이 상황에 하나님이 묵시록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게 해석이 안 될 때 하늘문을 열어서 하늘에 있는 사건으로 이렇게 보여주시고 해석해 주셨듯이 지금 여러분들이 그때를 보내고 있는 이 상황에 좀 하늘을 계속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 강단이 있고 또 이 예배 자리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에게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이 자리를 지키시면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목사님을, 목사님께 저기 뭐야, 목사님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목사님을 통하여 그 다음 뭐죠? 목사님은, 어? 목사님은 하나님의 우리 찬양, 목사님하고 우리 목사님 좀 이렇게 같이 찬양합시다. 목사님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목사님을 통하여, 목사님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목사님을 통하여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할렐루야. 딱 맞는 찬양이에요.